네, 안녕하십니까, 모현진입니다. 자, 삼월 둘째 주 제주 금요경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계속 지금 연 이 주 좋은 성적 못 보내드려서 너무 송구스러운데, 뭐 이럴 때 있다 이렇게 치부하는 게 아니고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민폐를 덜어내는 모습으로 그날 아, 그 적중 다시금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만들도록 저보다 간절한 사람은 없을 거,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이번 주 어, 예전만큼의 적중, 어, 적중률, 적중감 끌어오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했기 때문에 좀 더 한 번에 더 기회를 주신다면 꼭 예전에 적중률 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지금 제주 현지가 날씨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어, 미세먼지로 제가 제주만 지금 햇수로 십오 년 차를 살고 있는데 이 십오 년 차 살면서 이 정도로 미세먼지가 극심했던, 어, 그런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. 제주가 사, 사면이 바다라서 바람이 많은데 미세먼지가 안 날아가고 너무나도 괴로운 모습. 조교 당시 아침에서도 미세먼지가 펄펄 날렸던 그런 상황이었는데, 자, 마필 호흡체에 얼마만큼 뭐 그렇게 큰 영향을 줬을지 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마필 분석 최선의 노력을 다한 만큼 여러분께 좋은 적중이 있기를 간절히 기대, 기원하면서 첫 경주 풀어가겠습니다. 자, 제주 일 경주입니다. 음, 지금 레이팅 삼십인데, 자, 칠 번마 요지경을 저는 충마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음, 마필적으로 휴양 갔다 온 마필은 아니지만은 마필이 점차적으로 완벽한 회복세를 이끌었다는 거죠. 어, 봄철이 돼가면서 마필 능력이 경주 초반 순발력 강화된 모습을 상당히 보여줬고요. 직전에 물론 꼬마, 아, 이재홍 기수가 게이트 여건을 이-, 최대한 이점 삼아서 상당한 노력치를 보여줬던, 어, 선행 전개임하면서 아쉬운 이 착이었지만 거의 경주 막판 오, 십 미터, 십 미터도 채 안 되는 그 간을 버티지 못하면서 아쉽게 이 착을 거머쥔. 자, 그 정도의 마필 뒷심을 보였다는 거는 이번 구백 미터에서 한 단계 높은 승군전이라 하더라도 뒷심은 이번 조교 상태에 계속 채워졌기 때문에 저는 직전에 아쉬운 이 착을 아, 우승으로 도모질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맞이했다 판단합니다. 뭐 기수가 정명일 기수로 바뀌었다, 아, 정명일로 바뀌었다지만은 저는 마필적으로 편성상 선행력이 가장 충만한 마필은 이 마필밖에 없다. 칠 번 게이트라 하더라도 안쪽 게이트에 다수의 마필들이 선행력이 그렇게 충분하지 않습니다. 어, 그냥 자꾸만 나오더라도 단독 선행은 충분할 거라 판단하고 있고, 지금 부중 승부전이다 보니까 부중 감량 일 킬로그램 있기 때문에 뭐 직전만큼의 여력만 보여주더라도 이번 편성에서는 어, 낙승을 충분히 거둘 수 있다 판단합니다. 쌍식의 임에도 충분히, 어, 확, 확신을 갖고 갈 수 있을 정도의 마필 능력이라고 판단하니까 칠 번 요지경 충분히 인정하고요. 뭐 후착 마커는 이 번 뭐 아라시나. 자, 칠성의 마필인데, 자, 직전 뭐 김경훈 기수가 계속 기승하면서 마필 능력을 이렇다 하게 뽑아내지 못했습니다. 일월 이십육일 경주부터 뭐 아니죠. 일월 십일 경주에서 아라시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 때 당시 어, 뒤추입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던데, 지금 일월 이십육일 날 김경훈 기수가 채찍을 놓치고 하면서 아쉽게 삼 차권에 거머쥔 그런 좀 실수를 거만했는데요. 그 뒤로부터 계속 마필 승부 타임을 잡, 잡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었습니다. 직전까지도 바닥권에서 이 늦바닥 취입 마필은 아닌데 적어도 오 선, 육 선까지는 따라갈 수 있는 마필 습성을 갖고 있는 선취입 습성을 갖고 있는 그런 마필 스타일인데, 이 김경훈 기수가 경주 초반 자리 싸움에 실패하면서 이렇다 할 앞선과의 거리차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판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. 자, 게이트 여건 안쪽이다 보니까 뭐 경주 초반 순발력이 다소 늦는 마필이지만 앞선 따라가기에는 결코 어, 뭐 편한 마필이죠. 불리하지 않은 조건이라 판단합니다. 어, 게다가 이 마필과 가장 호흡치가 좋은 원효일 기수를 불렀다는 거, 여기에 큰 메리트를 둘 수 있다 판단하니까 아라시나. 뭐 앞선이 지금 앞서 언급해드린 칠 번 요지경이 빠르다 하더라도 나머지 뒷마필들이 그렇게 빠른 마필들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앞선과의 거리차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고, 직선에서 이 원효일 기수가 안쪽 게이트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직선 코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빼면서 강한 혼자 뛸 수 있는 마필 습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혼자 바깥쪽으로만 뺀다면은 뭐 강한 뒤추입 충분히 요지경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 판단하니까, 자, 이 번 아라시나 강력한 아, 후차권으로 넘볼 수 있다 판단하고요. 제일 큰 배당 마필이 삼 번마 대표 선발입니다. 자, 이재훈 기수가 계속 불러왔는데도 불구하고 분명 회복세가 올라왔다고 확신을 갖고 있었는데 오히려 하향세예요. 실전에서.
제가 판단했을 때는 분명히 마필적으로 어, 일월 이십일일 경주, 이십육일 경주만큼의 전력을 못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죠. 마필은 조교 당시에 계속 뛰려는 습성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재용 기수가 계속 전개를 못 풀어갔다는 거. 자, 윤미라 기수죠. 뭐 누가 봐도 가능성 없는 기수는 맞습니다만은 제주 경마가 이런 데서 곧잘 터지더라고요. 정말 생각지도 않던 복병권으로 제발 좀 전개다운 전개를 이끌 수 있는 기수를 불렀다 확신을 갖고 와서 가져가면은 오히려 승부의지가 결여돼서 포기를 해버리는, 애초에 안 가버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는데, 이 멋모르고 타는 게 속된 말로 바닥 기수들이 멋모르고 타다 보니까 마필 능력이 갖춰진 상태를 그대로 끌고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곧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주경마 현실상 배당이 터진다는 이유는 여러가지 복합적이겠지만 이 기수의 몫도 충분히 감안해야 한다 판단합니다. 자, 못하는 기수는 누구나 봐도 아, 안되겠지 안되겠지 포기했기 때문에 배당이 커지는 거예요. 마필 능력은 분명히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수가 야, 제가 저 말을 끌고 들어올까? 그래서 버린 경우가 허다합니다. 쟤만 아니었으면, 야, 다른 말, 다른 애 조금 준수하게 중간급만 태웠어도 추궁마로 가져가서 잡아낼 수 있던 경주들을 진짜 바닥 기수들 몇 명 태워갖고, 야, 그 바닥 기수의 능력을 제가 십오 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감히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 마필은 되는데 기술을 보고 못 가져갔던 정말 천추의 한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자, 이번 마필 쪽으로는 분명히 회복세가 올라왔다고 확신을 갖고 있고 삼 번 게이트고 선취 전개를 이끌 수 있는 마필. 자, 윤미라 교수가 말 제갈머리가 아직도 안 되지만 그래도 원모로 마필 능력에 이끌려서 끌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충분히 있다 판단하기 때문에 최저 복병권 마필로 삼 번 대표 선발 염두에 둘 수 있다 판단하고 있고요. 자, 육 번마 대려광 역시나 똥말이죠. 자, 그렇지만 저 마방정보 쪽으로 이 팔동에서 어, 제가 아는 개인적인 이제 조교보가 계시는데 마필 쪽으로 분명히 상당히 정성을 들였는데 의문이랍니다. 실전에서 상당히 강한 힘대를 느꼈고, 어, 좋은 주폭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실전에서, 어, 전개가 잘 안 풀렸던 건지, 자, 이번 주에도 상당히 강하게 정말 이 마필 자존심까지 상했다는 언급할 정도로, 어, 상처가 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최선의 정성 들인, 어, 조교는 필수분이라 판단하니까, 자, 이 마필 언제든 터트려줄 수 있는 복병권 배당 마필로 판단하니까 전 육 번 대려광, 대려광 충분히 넘볼 수 있다 판단합니다. 자, 정리하면 칠 번 요지경을 놓고 이 번 아라시나, 삼 번 대표 선발, 육 번 대려광까지 언급할 수 있는 제주 일경주였습니다.
네, 제주 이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지금 어, 마필 능력이 월등한 마필보다는 대등하기 때문에, 비등비등한 마필 경합이기 때문에 충마 찾기가 쉽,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인데, 저는 이 번 일류무대, 이 이 번 일류무대를 충마로 놓고 싶습니다. 자, 마필적으로 직전에 늦발길을 보이면서 아쉬운 사 차권, 최외곽이다 보니까 경주 초반 자리싸움에 실패했고요. 늦발길까지 보이면서 이 경주 초반에 선입전개를 이끌, 이끌어야만이 입상 가능했던 마필인데, 아무래도 외곽이다 보니까 삼 코너까지 자리싸움에 시-, 그 선점을 못하다 보니까 아쉬운 면모, 경주 막판까지 막판 뒷심은 강하게 보여줬죠. 그렇지만, 어, 아무래도 삼 코너까지 자리싸움을 못했던 게 패착이라는 분석이, 어, 맞다고 판단합니다. 자, 이 번 게이트입니다. 이 번 게이트고 경주 초반 무난하게 나갈 수 있는 선입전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자, 이 번 일류무대 김란 기수 믿고 저는 이 이 번 일류무대 언급할 수 있겠고요. 지금 현재까지 후차권으로 넘볼 수 있는 마필이 네 마필입니다. 일 번마 혈기방장, 그리고 오 번마 해리킹, 칠 번마 긍정맨, 팔 번마 강력신화, 요 네 마필인데요. 자, 일 번마 혈기방장은 자, 문현진 기수가 아, 저는 분명히 일월 이십오일 경주에 당시 막판 올라오는 걸음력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직전에는 아예 따라가진 않더라고요. 늦발기도 뭐 이러면서 경주 초반부터 잡아가는, 아니 직전에 직전은 직직전 일월 이십오일에도 늦게 치다, 늦게 치다 보니까 아쉬운 사 차권에 거머쥐었던 그런 상황을 맞이했는데, 이문현진이가 바로 이 주만인가요? 삼 주만인가 출주를 하면서, 어, 그냥 처음부터 잡아가더라고요. 분명히 능력이 됐는데도. 자, 구라큰 문성호입니다. 자, 이런 케이스 딱 감아지면은 뭐 적어도 이십, 이십 년 말바 처먹은 놈이니까 감은 있겠죠. 음, 원게이트고 좀 선입전개 앞선에서 삼, 사, 오위권만 따라가준다 하더라도 막판 추입력은 있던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이 혈기방장, 음, 이번에는 좀 쓰레기란, 쓰레기가 타더라도 좀 넘보고 싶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. 자, 오 번마 해리킹, 어, 적인 기수 불러왔습니다. 음, 막판 추입력 도모할 수 있는 이 마필의 적정 승부 타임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원일 기수를 불러왔기 때문에 어, 팔월달인가요? 작년 팔월달인가 이 원일 기수가 가-, 깜짝 기승하면서, 어, 고배당을 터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뭐, 아, 중배당이죠. 삼십 배의 배당을 터뜨린 기억이 있었는데, 음, 당시만큼의 전력을 앞선만 빠르게 따라 붙어준다면은 충분히 가능성 도모할 수 있다 판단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사, 오위권 충분히 따라가줄 수 있는 기, 기승력을 갖고 있는 원율기센, 원율기수를 믿고 이 오 번 해리킹 아직 어, 좀 주의 깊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, 자, 칠 번마 긍정맨. 야, 이 자체 경주에서 직전에도 저 역시 강하게 한, 한번, 어, 이 마필을 놓고 가봤는데, 휴양 갔다 오고 나서 마필적으로 원래 선행력이 있던 마필이고 선입전개도 곧잘 이끌었던 마필 스타일인데요. 야, 휴양 갔다 왔는데도 똑같아요. 근성이 나아지지가 않았어요. 항상 삼 차권. 대부분 삼 차권이었죠. 어, 터트린다 터트린다 해도 삼 차권, 삼 차권, 삼 차권. 그 이 차권의 그 조금 정말 경합승점 오 미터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 주로 보여줬는데, 직전에도 아, 그 모습을 보여줘서 실망은 했습니다만은, 글쎄요, 그래도 똑같은 거리고 지금 편성상 선행 전개에 임할 수 있는 마필이 없기 때문에 어, 지금 사 번 서기명가가 있긴 있지만은 제가 판단에 긍정맨이 맘만 먹는다면 외곽이라 하더라도 선행발에서는 뒤지지 않을 거라 판단합니다. 지더라도 선입전개를 이끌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칠 번 긍정맨이 좀 더 직전보다는 더 뛰어줄 여지는 있다 판단하고 있고요. 팔 번 강력신화가 승부전에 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선취입 능력이 있는 마필이고 선입전개도 곧잘 이끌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직전에 아쉬운 이 차권이지만 제가 판단에 직전 이 마필이 선입전개보다는 추입전개가 상당히 어, 이상적인 스타일이라는 거, 각질이라는 거를 입증해줬다 판단합니다. 자, 거리 늘어났지만 이 직전에 보여준 선취입 전개라면은 이번 거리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경주 막판 강력한 추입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그런 마필로 판단합니다. 팔 번 강력신화. 자, 정리 들어간 이 번 인류무대는 충마로 확실히 선점을 해놨고요. 자, 후차권에 아직까지 지켜보고 있는 마필들이 일 번 혈기방장, 오 번 해리킹, 칠 번 긍정맨, 팔 번 강력신화. 자, 이 네, 네 마필에서 추려서 여러분들께 현장 적중, 적은 그 몫으로 꼭 적중에 맞는 모습 선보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승부차기는 상경주입니다. 제주 상경주. 자, 이번 경주에서 승부처로 가져간 이유는 음, 직전에 여유걸음 남겨가면서도 우승을 거머쥐었던, 지금 뭐 불안한 조건이지만은 불안한 여건이라 판단하더라도 저는 직전에 보여준 여유걸음에는 이번 편성도 확실하게 쌍으로까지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마필 능력을 갖고 있는 그 마필. 자, 그렇게 충마로 팔릴 마필은 아니라 판단합니다. 음, 타 마필들이 인기도 있는 마필 십 번 트머 부종 오 킬로그램 늘어났지만 적인기수 전주기수 또 불러왔기 때문에 투멍이 현장에서 많은 비, 어, 인기도를 형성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, 자, 어느 정도 인기도 완전히 충마로 팔릴 인기도는 아닙니다. 제가 가져갈 마필은, 자, 무조건 그 마필이 이번에도 쌍이다. 이번에 쌍이기 때문에 모현진을 믿고 그 마필 놓고 이번 첫 번째 승부처 풀어갈 생각인데요. 자, 주력 마필이 바닥 마필입니다. 자, 이번 조교 상태에서 봤을 때 눈에 띄게 회복된 모습 보여줬고요. 가장 무엇보다도 약했던 부분, 어, 직선 코스에서 늦었던 순발력 부분이 상당히 강화된 모습 보이면서 빠르게 붙어가는 모습, 삼 코너 무빙 타는 모습과 직선에서 빠르게 치는 모습, 거기에 결승전까지 버티는 그런 근력. 자, 그 마필 기다리던 기수까지 불러왔기 때문에 거기에 힘줘서 강한 방 자신있게 때려갑니다. 적어도 삼십 배 배당 노려봅니다. 현장에서도 삼십 배 배당의 주력권으로 강하게 때려가면서 이 삼경주, 어, 이 주간 메인 승부처에 이렇다 할 적중은 없던 모현진에게 다시금 메인 승부처의 강점이, 강점 있는 예상가라는 걸 인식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승부처 사경주입니다. 음, 아홉 마필 편성인데요. 자, 직전에 제일 배당 마필을 놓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쉽게 일, 삼 차 사십 배 배당을 놓치고 말았던, 와, 진짜 속된 말로 돌아버리겠더라고요. 강축을 꺾고 배당 마필로 주력권을 따라갔는데 엄한 마필이 끼어드는 바람에, 야, 아쉬웠습니다. 자, 모현진은 제 가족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직전에 백판 마필을 쌍으로 안고 간 그 마필 다시 한번 인정하면서 어, 마지막 승부처 풀어갑니다. 자, 여기에서도 기본 능력 출중한데도 불구하고 전개를 못 풀어냈던, 저는 요번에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가 타는데, 음, 상당히 그, 그 친구한테 힘을 실어볼 생각입니다. 앞으로도 상당히 기대할 수 있는, 개인적으로 그분한테 어, 좋은 일이 될지 뭐가 될지 몰라도 희망이 있을 수 있는, 더 좋은 희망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앞두고 있는 그분한테 힘을 실어드릴 생각인데, 자, 이번 경주 메인 승부처인 만큼 음, 저배당으로 끝날 경주는 아니라 판단합니다. 확신을 가지고 지금 뭐 저배당으로 보면은 일 번마 구십구 중에 가장 많은 인기도에 오 번 오관왕 팔리겠죠. 아주 많이 팔리겠죠. 그렇지만 저는 이 저배당이 아닙니다. 저배당 꺾고 갑니다.
이 두 마필 중에 분명히 인기 마필, 거품 날린 인기 마필 분명히 지워버리고 한 마필을 제대로 주력권으로 노려고 합니다. 자, 이번 경주 구멍수 딱 두 구멍으로 마무리 승부처 이 결정 짓겠습니다. 답을 전해드릴 수 있는 모습, 말만 아닌 행동으로 적중으로 마지막 승부처 마감 짓겠습니다. 자, 사경주 자신 있습니다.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앞서 서울은 부분에서 미세먼지가 지금 전국을 들끓고 있는데 여러분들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, 음, 제가 듣기로는 지금 최근에 뜬 미세먼지는 일, 그 전에 떴던 미세먼지가 다, 차원이 다르답니다. 어, 발암물질, 일 급 발암물질들이 포함된, 어, 정말 심각한 미세먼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, 어, 귀찮아서 마스크 쓰지 안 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귀찮은 게 생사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귀찮음 벗어버리고 여러분들 건강 항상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모현진은 금요 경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